어야, 안 돼, 안 돼, 나 안 돼, 나 죽이지 마, 얘들아.
잠깐만. 내가 막아줄게.
나 뒤로 있을게, 뒤로 있을게. 어, 또. 아이고, 야. <laughs> 느낌표 뭐야?
그 와중에 느낌표 뭐야? <laughs> 몰라?
진짜 웃기네.
아이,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어, 다 죽이고 해라. 다 죽이고 해라. 어. 아이고, 웃기. <laughs> 니 뭐 한 건데?
뭘 누르는지 모르겠어.
나 개그한 줄 알았다.
아니, 왜 아프면서 이거 주는데?
이렇게 시적, 적절한 느낌표 처음 봤어.
그니까.
아이고, 웃기네. 아, 웃겨.
얘네 야채는 왜 들고 다니는 거야?
그니까. 별 도움도 안 되는 거.
어, 고마워, 고마워. 그래, 그래, 알았다.
내가 뺏어 먹을 바가 때렸어. 나 안 뺐거든. 친구거든, 바보야.
우리 닉네임 안 보여?
<laughs>
새끼, 이거, 이거.
네 명이 저렇게 있네. 어, 이거 좀 위험한데, 이거.
응.
나는 원안으로 갔어.
아, 그래?
어, 여기 올라온다, 애들. 아이고, 큰일 났다. 이거, 이거 망했다, 망했다, 망했다. 이게 세 명이 있다. 야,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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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오지마.
어, 얘 그건데, 한타.
야, 오지마, 절대 오지마, 내 쪽으로.
아, 이미 뒤에 있다니까?
어, 그래? 어이구, 어이구, 갑자기 이렇게.
잡았다.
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어떡하냐? 왜 주냐?
일단, 아니, 나중에 살려, 나중에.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오. 홀리 몰리.
아, 얘 좀 살리면 되겠는데?
어, 살려줬다. 어, 어. 어이? 또 날라오네. 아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
어, 잠깐만, 너무 아픈데? 아, 아니, 내가 더 많이 때렸는데 왜 죽는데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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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황금 아이가, 황금.
올라오라네. 황금인 것 같은데?
그래, 잘 쐈는데. 단 하나의 에임을.
와, 내가 더 많이 때렸는데. 그, 억지나. 이거 죽겠다. <laughs> 내 총각.
네가 사이에 꼈네. 아이고, 아이고, 오, 야.
어?
뒤졌다, 형님한테.
여기 있는 이 형님 나와바리라고.
그래. 넌 이제 뒤졌다. 어?
이씨. 가자, 가자. 응.
아들이 진.
어.
어.
어, 어! <laughs> 아, 미안, 미안. 이건 줄 몰랐다.
되게 속상해.
<laughs>
이 배드 걸.
쏘리, 쏘리.
하하하.
오.
오. 아, 내가 잡은 건데? 내놔. 아, 아리가또.
아. 아.
<laughs>
이게.
やりました。
와.
어.
Oh my god.
아.
すごいね, すごいね. 本当に。
あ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<laughs> 개멋있,
ですね。
かっこいい、かっこいい。
<laughs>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あ、アイドルっていうのかな、なんか、かっこいい男子みたいな。
아, 케이팝?
いるじゃないですか。そういう人たちを、なんか、めっちゃ好きなんですよ。
<laughs> 오, 파이.
おお、ここはおばさん強い。
오바상,
<laughs>
오바상 파워, 오바상 파워.
おばさん。
오바상. 아, 진짜 웃기네. 오바상 간바테 쿠다사이.
오바상 깜빠레! 어, 저기 밑에 있구나.
여기 바닥에 있단 말이야.
어, 어, 어.
えおばさん。
어, 오바상!
오바상!
안 돼!
오바상! 안 돼!
오바상!
오바상!
오바상! 니가
오바상!
おばさん。
써야 돼.
おばさんやられた。
계열, 계열. 내가 구해왔다고.
오바상. 어이구, 어떡해. 와.
오바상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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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오, 나이스.
やばい。
오.
야바이, 야바이.
오바상 불 피워. 나중에 불 피우고 있어.
하나, 하나, 하나. 어, 어, 대피, 대피. 대피. 어, 어, 대피. 어, 날아갔다.
이렇게 좁은 데서 하는 거 처음인 것 같아.
어, 저기 너무 많은데?
야, 나 한 명 죽일 것 같아.
우와.
어, 뒤에 있다. 어, 여기. 한, 개피, 개피.
マジ
제가 죽이.
아, 엔피씨 뭐야? <laughs> 엔피씨 뭐야?
엔피씨가 좀. 오바상.
오바상, 깜빠레.
깜바레.
어, 그치, 그치, 그치.
え
어!
あ、うわ、ボットにやられた。ボ ットのスナイパーライフル。
아, 뭐?
うわ、ボットに、ボットに抜かれた。
엔피씨. 뭐, 그,
ま、え、やば。
오요요요.
어디가,
나이트 센세. 킹 데스.
え
핑 고다사이.
あ、
부담이다, 부담.
과연? 내 선택은?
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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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
과연?
あ、あ、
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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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
괴로워한다.
えっと、さ、さよならはハングルで、えっと、じゃ、ジャルガよあさ、さよなら、ジャル <laughs> わか、わか んない。
예, 예. 아, 오, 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あ、合ってます。
예, 예.
あ、
오, 勉強、勉強
あ、はい。
それで、 어,
おー。
어,
あ、これは韓国の旅行に行くときに使える、いく、いくらですかいくらですかは、
응, 예.
えよ、え、エオルマナよ。え、エオルマナよ。うん。
아, 얼마예요?
発音は違うと思うけど。
얼마예요?
あ、あの、
좋지.
発音が。じゃあまた今度。あ、あ、えっと、じゃあ、韓国語で終わりますね。 ハ ングル語で。
오케이, 오케이.
と、何だったっけ。さよならは何だったっけ。とあ、そうだ。ジャルガヨ。 ジャルガヨ。
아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바이바이.
あ、じゃあ。